건축에 도움되는 열 가지 티엠아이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십오부터인가 추가된 기능인데 우좌클릭, 좌우클릭, 아무튼 좌클릭, 우클릭 동시에 하면 바꿔집니다. 뭔가 이렇게 애매하게 벽이 짝 휘어가지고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벽 뒤에다가 요런 식으로 뚫어주고 계단으로 가운데에 별이 있는 느낌? 음. 계단을 이용한 한 가지 더, 특히 석재 벽돌 같은 계단은 어, 뭐라냐, 아무튼 요렇게 하면 뭔가가 이 한 칸이 뚫린 느낌? 어, 그런 느낌 낼 수 있다는 거. 벽을 설치하실 때 여러분들 이렇게 기둥 한 칸 안쪽으로, 음, 이런 식으로 기둥을 한 개 더 세워보시고 가로를 그어주시고 이 안쪽 모서리를 이런 식으로 모서리만 채워주시면 네, 간단하게 벽 꾸밀 수 있습니다. 세로, 가로, 그리고 모서리, 계단. 오케이. 약간 중세 지붕 같은 뾰족한 지붕 원하시는 분들은 기둥 위에 두 칸, 그리고 이 아래쪽에 두 칸. 오케이. 여기도 똑같이. 그리고 두 칸, 두 칸 해주다가 한 칸 가끔씩 섞어주고, 그리고 두 칸, 마지막 맨 끝도 맨 위에도 두 칸. 한 칸 꼭 넣을 필요 없습니다. 어, 알아서 잘 하시기를. 음, 두 칸으로 쭉 해도 됩니다. 약간 좀 뾰족하지 않은 중세 지붕 원하시는 분들 보세요. 여기 기둥 위에 한 칸, 그리고 이 아래쪽도 한 칸, 어, 그냥 반대로 한 칸, 그리고 나머지도 한 칸 해가주다가 가끔씩 두 칸 한 번 섞어줘. 그리고 나머지도 다 한 칸, 맨 위에도 당연히 한 칸. 이러면 이제 약간 좀, 어, 오케이? 오케이. 자세한 사항은 지붕 만드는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콘크리트는 물이랑 만나야지 되는 거 아시죠? 그런데 하나하나 이렇게 다 묻히지 마시고 일단 콘크리트를 위로 쭉, 어, 쭉 쌓아줍니다. 그리고 떨어질 때 물낙법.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슉. 그리고 어, 곡괭이가 준비가 안 돼 있네. 요런 식으로 콘크리트 생성기 완성. 어. 정육면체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길다란 직육면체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약간 널찍한 정육면체를, 정육면체 아니지, 직육면체를 위로 올려주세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그냥 여러분들의 센스로 알아서 잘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센스가 부족하시다고요? 그러면 여기 나와있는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네, 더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물을 아십니까? 저는 알거든요. 물은 이렇게 했을 때, 네, 물은 가장 빨리 떨어질 수 있는 블럭, 그쵸? 그러니까는 여기가 왼쪽이 없으니까는 왼쪽으로 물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만약 이렇게 뒀을 때는 왼쪽 오른쪽이 가장 칸이 적으니까 아무튼 빨리 떨어집니다. 요렇게 하면 가운데에다가 두면 십자가로 퍼지게 됩니다. 이렇게 물은 가장 빨리 있는 곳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이걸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 약간 물을 이용한 분수대 같은 구조물을 만들 때 네, 용이하겠죠? 어? 요런 식으로 이렇게 물을 어, 예쁘게 설치할 수도 있고요. 분수대 약간 잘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laughs> 이번에도 또 영상 말하네. 아무튼 영상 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이게 커다란 지형, 지형? 그냥 산 같은 거라 해봅시다. 절벽도 되고 돌로만 이렇게 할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뭔가 약간 좀 뭔가 약간 좀 부드럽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길 같은 건 어떻게 만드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부드러운 길, 그런 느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열 가지 티엠아이, 어, 약간 좀 뭔가가 약간 통일성이 없는 티엠아이지만 이번에 약간 전체적으로 다뤄봤고, 나중엔 좀 세세하게 팁 같은 거 티엠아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재미보단 유용, 어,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연도 안에 구독자 천 명 가능하려나? 어, 하겠죠? 어, 가능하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 네.